자, 우선 오늘은 설치부터 해볼 텐데 제가 또 설치하는 거 여러분 보고 하실 수 있게 준비를 했어요. 파이썬 게시판이 하나 새로 생겼죠. 여기 들어오시면은 파이썬 설치 안내를 제가 좀 만들었거든요. 근데 비주얼 스튜디오랑 비교도 안 되게 간단해요. 심플해요. 이거 한번 훑어보시면은 다운로드 사이트 클릭해서 사이트 들어가서 요 버튼 클릭해서 다운로드 받고 받은 파일 실행하면은 요렇게 떠요. 요거 뜨면 여러분 하실 줄 알잖아요. 넥스트 넥스트만 하면 끝나잖아요. 그 다음에 요런 실행 파일이 생기거든요. 실행하면은 파이썬 실행 끝이에요. 정말 간단하죠. 네, 지금 우선 제가 여러분 보여드리려고 제 PC에 파이썬 지웠거든요. 제가 지금 설치하는 걸 먼저 한번 보여드릴게요. 그리고 설치하는 걸 또 녹화해서 네, 영상으로도 좀 올려드릴게요. 메모장 같죠? 이게 사실 제일 심플한 간단한 버전이에요. 네. 설치 버전은 여러분 원하시는 걸로 하시면 돼요. 저는 2점대를 쓸 건데 여러분 3점대 쓰시고 싶으면 쓰셔도 되는데 한 가지 2점대랑 3점대는 좀 차이점이 은근히 있는 걸로 제가 알거든요. 정확히 어떤 차이인지는 잘 기억이 안 나지만 조금 차이가 있긴 있더라고요. <clears throat> 네, 그래서 요거를 좀 보여드리겠습니다. 참고로 설치하기 전에 하나 말씀드리자면 요거 메모장 같죠? 되게 파이썬 설치하면 기본으로 깔리는 거거든요. IDLE라고. 네, 이 기본 깔리는 거라서 굉장히 라이트한 건데 일단 초보자분들 좀 쉽게 하실 수 있게 요걸로 쓸 거고, 나중에 여러분 조금 더 난 제대로 설치해서 하고 싶다 하시는 분은 이클립스나 비주얼 스튜디오로 하시면 돼요. 비주얼 스튜디오가 C 언어만을 위한 게 아니거든요. 거기서 파이썬 부분 업데이트 받으시면은 비주얼 스튜디오에서 파이썬 프로젝트도 하실 수 있고, 그리고 이클립스도 당연히 자바만을 위한 게 아니고 거기도 추가로 설치하시면은 이클립스에서도 파이썬 하실 수 있어요. 그러니까 파이썬으로 좀 제법 복잡하고 규모 있는 프로젝트 하실 거면 비주얼 스튜디오나 이클립스 쓰시는 게 좋고, 그냥 간단한 거 코드 짜겠다 하시면은 요걸로도 충분할 거예요. 아, 그쵸. 파이참도 있어요. <clears throat> 아, 다운로드가 좀 걸리나요? 저도 다운로드 일단 시켜놔야겠네요. 자, 그럼 저부터 우선 설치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요 다운로드 사이트를 클릭을 하시면은 사이트에 들어가죠. 어려울 게 없어요. 요 왼쪽 거 3점대 버전, 우측에 2점대 버전 두 가지가 있어요. 하나를 선택하시고, 아, 그래요? 2점대 안 쓰려는 추세인가요? 일단 네, 나중에 3점대 다시 받아보면 되죠 뭐. 다운로드를 받고 별로 오래 안 걸리는데요. 지금 다운로드가 완료됐어요. 이제 다운로드 받으신 파일을 실행을 하시고요. <laughs> 네, 여러분도 지금 요거 보시고 저랑 똑같이 다운로드를 한번 받아보세요. 바로 같이 실습을 할 수 있게. 네, 저는 일단 2점대 버전으로 받았습니다. 자, 여러분 중에 혹시 또 사이트 링크나 이런 거 궁금하신 분은 여기 제 카페에 오셔가지고 파이썬 게시판에 오셔서 거기 있는 글 클릭하시면 요 설치 방법을 안내 받으실 수 있습니다. 이게 다 받았는데 왜 안 열리는 거지? 아, 혹시 운영체제 어떤 거 쓰시나요? 윈도우 10 쓰시면 그 밑에 검색창에서 파이썬 치면 바로 나와요. 아, 저 인제 나왔네요, 이게 실행이. 자, 여러분 지금 사이트에서 다운로드 하셨으면은 그 다음에 다운로드 받은 파일 실행하잖아요. 실행하면은 요게 나와요. 요렇게 이거 나오죠. 나오면은 넥스트만 하시면 돼요. 넥스트, 넥스트. 경로 바꾸고 싶으신 분 바꾸셔도 되고, 넥스트, 넥스트 하면은 네, 설치 속도 순식간이죠.
순식간은 아니네요. <laughs> 조금 여기 끝에서 좀 느려지네요. 네, 설치가 완료됐고요. 마지막에 피니시 클릭하면은 설치가 끝났어요. 근데 지금 이 실행 파일도 못 찾으시는 분들 계신데, 윈도우에서 검색, 저는 윈도우 10이거든요. 10에서 검색해서 파이썬 치면은 여기 밑에 보이시죠? IDLE라고 있어요. 요거를 실행하시면 돼요. 이거를 우클릭해서 시작 화면에 고정 이렇게 해놓으면은 이제 시작 화면 켜면은 요렇게 새로 생겼죠? 요거를 실행을 하시면 돼요. IDLE 치니까 나와요. 요렇게 해서 실행하시면은 나왔죠. 그럼 이제 설치 다 했고 바로 이제 작업할 수 있는 거예요. 생각보다 설치가 간단하죠. 네, 요렇게 하면 끝인데 이 글씨가 생각보다 작잖아요. 글씨를 좀 수정을 해볼게요. 메모장 설치하는데 오래 걸리네요. 네, 여기 옵션에서 혹시 여러분의 취향에 맞게 수정하는 방법을 알려드릴게요. 옵션에서 Configure IDLE라고 있거든요. 이거 클릭해서 들어가 보시면은 글씨체랑 글씨 크기랑 조절을 할 수 있어요. 여러분 원하시는 걸로 각자 좋아하는 취향에 따라서 조금 바꿔보실 수 있고요. 저는 방송에서 좀 잘 보이게 글씨 크기를 좀 크게 해볼게요. Apply하고 오케이. 바로 지금 적용이 안 되죠. 이게 좀 껐다 켜야지 적용이 되는 것 같더라고요. 그래도 적용이 안 되네. 굴림체가 적용이 안 되고 다른 글씨체는 적용이 되는 것 같아요. 화질이 너무 옛날 것 같다고요? 네, 그리고 옵션에서 이런 것도 할 수 있어요. 여기 우측의 탭에 하이라이팅 있잖아요. 여기 들어가면 자, 어떤 목록이 있을까요? 아, 색깔도 이렇게 막 바꿀 수 있고, 얘가 클래식, 얘가 dark, 얘는 new. Dark로 한번 바꿔볼게요. 하얀색은 너무 메모장 같으니까 dark로 해서 apply, 오케이. 네, 어떤가요? 조금 더 낫나요? 자, 이렇게 해서 저는 설치가 끝났습니다. 여러분은 설치 다 되셨나요? <clears throat> 네. 글씨 저 여기 Bash 같이 생겼죠. 리눅스 같죠. 여기 옵션에서 config 오시면은 글씨 저 이걸로 했어요. YU Gothic UI Semi-Light 이거 하니까 적용되고 굴림체가 적용이 안 되는 것 같아요. 네, 그래서 이걸로 했어요, 저는. 고정이라고요? 이거 바꾸시면 될 거예요, 글씨. 글씨체가 굉장히 많아서. 네, 여러분 원하시는 글꼴 좀 선택을 해보시고, highlighting에서도 우측에 뭐 테마가 한 세 가지 정도 있는데, 클래식 하면은 메모장, dark 하면은 콘솔 터미널, new 하면은 요것도 약간 메모장 느낌이긴 한데, 네, 원하시는 걸로 선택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뭐 디테일한 컬러도 설정할 수 있고요.